동일 아이디어 하루 일 분 생각하기를 실천하는 선가이버입니다. 환경 일 분, 유튜브 영상 십팔 분 공부. 이천 년대 이후 거의 해마다 기상이변이 갱신되고 있다. 뉴스에 나올 때마다 엄청난 피해 금액과 수많은 인명피해가 연일 뉴스에 오르내리고 있다. 과학과 경제가 발전할수록 인간의 이기심에 환경을 버린 결과는 전 지구적으로 발생하고 있는 자연재해가 말해주고 있다. 획기적인 전기자동차가 천구백오십 년 미국에서 개발되자 소리 소문 없이 흔적을 지운 누군지 모르는 세력을 보면 된다. 아마 천연자원과 관계있지 않을까? 석유와 천연가스 막대한 부의 원동력이 되기에 전기자동차의 기술 발전이 자신들의 돈벌이에 위협이 된다고 생각한 것이다. 해마다 발생하는 환경재앙을 보면 지구자원을 막 쓰고 있는 인간에 대한 벌이다. 기업의 가치는 돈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 어떻게 하면 내 것을 쓰게 하고 될 수 있으면 교환 주기도 빠르게 하는 방법을 생각해서 물건을 팔고 있다. 수리 부품을 어떻게든 오래 안 가지고 있으려는 이유로 새 제품을 구매하게 유도한다. 그 제품을 만드는데 지구자원이 엄청나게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 부족하다, 더 많이 팔아야 한다. 플라스틱에 대한 과학자들의 경고가 없었을까? 무시한 결과가 지금의 플라스틱 공화국이다. 플라스틱 없는 세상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세상에 살고 있다. 태평양 쓰레기 일 분. 현재 우리는 플라스틱 없는 세상을 생각할 수 있을까? 우리 생활과 너무 밀접해서 플라스틱 없는 세상은 상상도 할 수가 없다. 너무 편리하고 저렴하다. 플라스틱 재료가 엄청나게 저렴해서 막대한 비용이 들어가는 새로운 소재를 찾을 필요도 없다. 기업은 만든 것에 대한 의무도 없어서 소비자가 편리하게 만들기만 하면 된다. 수거의 의무나 재활용을 생각할 필요도 없다. 플라스틱은 새로 만드는 게 더 저렴하다. 국가에서 법으로 제한도 없어서 마음껏 만들면 된다. 환경보다 기업의 활발한 활동이 우선되기 때문이다. 잡생각은 여기까지 하고 태평양 배를 좀 더 생각해보자. 배가 큰 이유는 화력발전을 해서 나오는 각종 공해물질을 정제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배 상판에서 쓰레기가 천천히 말려서 태우기 좋은 상태로 물기가 마르면 부력섬 재료는 따로 분리하고 나머지는 발전에 사용되는 열기로 쓰인다. 화력발전으로 막대한 전기가 생산되는데 이 전기는 부력섬에 공급해서 비트코인 채굴에 활용한다. 전기를 돈으로 바꾸는 것 중에 가장 효율이 좋은 것이 코인 채굴이다. 부력섬은 태평양 쓰레기 중에 소성 변형이 되는 플라스틱만 모아서 틀에 넣어서 긴 사각 파이프를 만든 것으로 이것을 이어 붙여서 섬으로 만든 것이다.
태평양에 넘쳐나는 플라스틱을 활용한 것이다. 부력섬의 크기가 커져야 큰 토네이도가 와도 문제가 없다. 여기서 남아도는 게 전기다. 전기가 부족하면 풍력 발전기를 설치해도 되고 파도의 힘을 동력으로 전환하는 것을 채택해도 된다. 강 하류 쓰레기 수거 일 분. 야적장에 모인 쓰레기는 스크루가 아닌 컨베이어 벨트를 이용해서 위로 건져내면 된다. 수위가 변하는 강이기에 컨베이어 벨트도 부력에 의해 이동이 되어야 한다. 강 건너편에 위치할 필요는 없다. 강기슭에 구조물을 만들면 된다. 물고기가 들어와도 아래가 뻥 뚫려서 나가면 된다. 그물에 물고기가 걸리지 않아야 하고 장마철 큰 목재가 떠내려와도 파손이 안 될 정도로 탄성과 강성이 있어야 한다. 항상 야외에 있으니 햇빛에 부식이 되어서도 안 된다. 그물만으로는 쓰레기의 무게와 강물의 힘을 버티기는 어렵다. 쓰레기가 경사로를 타고 내려가게 끈으로 강 건너편에서 당기는 힘이 강하기 때문이다. 고무 형식의 파이프로 만들어서 우선 부력을 유지하고 내부에는 강성이 있는 끈을 연결해서 오 미터 아래로 쓰레기가 내려가지 못하게 그물망을 설치하면 된다. 한 가지 고려 못한 게 있다. 만약 배가 수시로 드나드는 곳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 현재 구조라면 배가 들락거리는 것은 불가능하다. 방법을 생각한다면 한강 가장 아래에 있는 일산대교를 기점으로 다리 중앙 한 곳을 배가 다니는 곳으로 하고 배가 다닐 때 수문을 여는 방식으로 하면 될 것이다. 수문 구조는 단순하다. 오 미터 깊이로 쓰레기가 밖으로 못 나가게 직선으로 막으면 된다. 수문을 열 때는 위로 여는 게 아니라 수문에 쓰레기가 있을 수 있으니 천천히 양쪽 문을 여는 방식으로 해서 쓰레기가 바다로 안 가게 해야 한다. 그리고 한강은 강이 너무 크다. 초기에 생각한 대로 양쪽 강기슭에 쓰레기 야적장을 만들어야 한다. 이상입니다. 매일 동일 아이디어 일 분 생각하기를 실천하고 전파하는 선가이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